남홍이요. 오늘은 우리가 이제 내일 여행이거든요.
이거 뭐라고?
응?
싱가포르 여행을 준비해봤어요.
아트 사이언스 뮤지엄.
지금 엄마 아빠가 애타게 싱가포르 일정을 짜고 있어요.
여기 그 뭐냐 마리나 베이 샌즈 안에 있는
자, 주홍이는 지금 일찍 자고 있고요. 전 지금 이 시각에도 안 자고 있는 거예요. 저는 보통 열두 시에 자거든요.
음, 뮤지엄.
내일 영, 내일은 어, 친구들이랑 학교에서 찍는 영상이랑 음,
고 그다음에 이제 리버 크루즈.
나한테 또.
공항 영상이랑 어, 싱가포르 에어라인 영상까지 한번 다 찍어보려고 해요.
음, 리버
자, 그러면 내일을 위해 오늘 아이들의 의견을 오늘 하셨으면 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
찍어.
안녕.
리버.
남홍이 주홍이 싱가포르 갈 일정을 짜보겠습니다.
리버.
안녕. 잠시.